있어요, 조금. 이런 느낌? 짜잔! 아, 맛있겠다. 그리고 하이볼은 근데 진짜 살 안 쪄요, 여러분. 나쁘지 않은 정도? <laughs> 첫째 날 은바디. 제가 살이 엄청 많이 쪘을 줄 알았는데 어제 하루 완전 클린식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빠졌네? 생리도 끝났고 지금 딱 다이어트하기 너무 좋은 시기여가지고 다이어트를 오 일 동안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오 일 뒤에 결혼식이 있기 때문이죠. 요즘에 이런 느낌도 나긴 하는데 있어요, 조금. 제 목표는 사십칠 플랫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어저저! 화이팅! 오늘도 어김없이 그릭 요거트를 먹어줄 건데 거기다가 제가 만들어 놓은 당근 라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베이글 한쪽을 지금 굽고 있어가지고 당근 라페 베이글 오픈 샌드위치까지 반쪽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푸짐하게. 베이글 먹어줄 거니까 한 백 그램까지는 아니고 팔십 그램? 팔십 그램만 먹어줄게요. 여기다가 어제 남은 사과, 치아씨드, hemp seed 이렇게 먹어줄 거고, 베이글 너무 많이 돌렸나? 아 뜨거워! 베이글이 좀 탔어요. 크림치즈를 바르고 위에다가 당근 라페만 올려주면 됩니다. 아, <laughs> 마법의 가루. 맛있겠죠? 샌드위치로 해먹어도 맛있겠다. 짜잔! 그릭 요거트와 베이글, 당근 라페, 오픈 샌드위치. 잘 먹겠습니다. 지금 나갈 준비를 다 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먹고 얼른 외출을 해보려고요. hemp seed가 단백질이 엄청 많은 씨앗이더라고요. 건강에도 엄청 좋고 이래서. 물?
머리를 묶을까? 이렇게 먹어볼게요. 오늘은 어딜 가냐면 태닝을 가는 날이에요. <laughs> 그래서 나가서 시간 나오면 카페 갔다가 태닝 갔다가 나가서 작업도 좀 하고 할 일을 좀 외출했을 때 이것저것. 그리고 오늘 서비스 센터를 갈까 생각 중이에요. 여기 그 이거 있거든요. 카메라가 이상해가지고 전면 카메라가. 음! 블루베리 너무 맛있다. 음!
Welcome. Tanning starts now.
여러분, 저는 태닝이 끝났고요. 오랜만에 키토김밥을 먹고 싶어가지고 김밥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닭강정이랑 같이 파는 키토김밥집이 있어요. 거기를 한번 가볼까. 어쨌든 오늘의 저녁은 키토김밥. 자리가 없나? 작업하러 스타벅스 왔습니다. 동네로 넘어와서 푸드를 너무 먹고 싶지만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오늘 오글로시를 가고 있습니다. 화장도 안 하고 선크림만 바르고 나왔어요. 그래서 성수 도착해가지고 걸어가고 있고요. 아직 공복이에요. 어제 키토김밥이랑 닭강정 세트를 일곱 시쯤에 다 먹었거든요. 한 일곱 시 십 분쯤 정확히. 그래서 어제 저녁을 일찍 끝냈는데 그래서 그런지 너무 배가 고파요. 근데 이거 관리 끝나면 아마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한 두세 시 되고 바로 다음 일정이 있어가지고 성수로 또 가야 되거든요. 지금 여긴 뚝섬 쪽이고 성수에 또 팝업 한 군데 들리고 하면은 밥을 엄청 늦게 먹게 될 것 같아요. 거의 그 정도면 한 이십 시간 단식?
그럼 볼이 왜 이렇게 빵빵하지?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겠어. 와, 미친. 샵에 소금빵이 많이 있다 그러셔가지고 하나 챙겨주셨거든요. 제가 소금빵을 너무 좋아해서 이거는 거절을 할 수가 없었어. 아, 맛있겠다. 첫 끼? 이건 손으로 뜯어야 맛있거든요. 어머? 고블린 팝업에 왔습니다. 제가 저번에 쇼츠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치킨 팬티 브랜드예요. 색깔 너무 귀엽다. 다 신상인 것 같거든요. 오늘의 팝업 현장. 이거는 수영복인 것 같아요. 이번에 수영복 나와가지고 여기가 입구인데 너무 귀엽죠? 여기 포토존이에요. 그리고 여기 그 약간 미국 광고판 스타일. 너무 잘 꾸미셨다. 이 모자도 너무 귀엽죠? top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바지는 조금 제 다리가 짧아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네. 예쁘죠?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저는 성수에서 지하철을 타고 원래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인수 씨가 저를 또 꼬시는 바람에 용산으로 왔습니다. 용산에 있는 남영동에 있는 굿뉴스 카페에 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고양이들도 볼 겸. <laughs> 날 좀 풀리니까 좀 털찐 게 빠진 느낌? 테라스에서 와인 한 잔. <laughs> 요즘 잘자 쿨냥이. 다이어트 브이로그 맞습니다. 하늘 너무 예쁘죠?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 이건 살찌는데? 어떡하지?
Welcome. Tanning starts now.
오늘 아까 태닝하고 쉐이크 하나 먹고 바로 레슨 와가지고 두 시간 동안 또 레슨 받고 이제 끝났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섯 시 반이에요. 딱 저녁 먹을 시간인데 제가 아까 세 시쯤에 단백질 쉐이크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뭘 먹을지 모르겠어. 집에 가서 뭘 차려 먹을지 아니면은 서브웨이를 먹을지 아, 고민이네. 결국 제가 궁금해했던 오토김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보니까 그 닭갈비, 아니 닭갈비를 <laughs> 닭강정 콤보가 사실 오토김밥이 원조거든요. 제가 그저께 먹었던 그 김밥집보다 오토김밥이 더 유명하니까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어. 오토김밥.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과연 뭐가 더 맛있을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해금도. 네, 해금도 엄청 많이 온 것 치고 영상에는 많이 안 보여드려가지고 최애집입니다. 최애. 뭐 좀 섰자. 이 김이 제 최애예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다이어트 브이로그인데.
백김치 갖다 드릴 건데 흰살 생선은 백김치랑 같이 드셔도 되고 회 드실 때 초장이랑 간장에 찍어 드시거나 김에다가 밥 넣으시고 양념간장, 무침 갓김치까지 넣어서 싸서도 드셔보세요.
음. 어, 짠. 짠. <laughs> 음.
새우는 단백질이니까. 그리고 하이볼은 근데 진짜 살 안 쪄요, 여러분. 근데 이건 진짜 진짜임. <laughs> 챗지피티도 차라리 하이볼을 먹으라 그래요, 저한테.
어,
귀엽게 생겼죠?
네. 그냥 두부처럼 먹는 거예요? 연두부 마냥?
네. 다음 달에 봐요. 팔월에 봐요. <laughs> 오늘의 눈바디. 제가 내일은 결혼식장에 넘어가 있을 예정이어가지고 눈바디를 못 찍을 것 같아서 오늘 미리 찍는데 뭔가 훅 빠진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정도? <laughs> 제가 결혼식을 왜 계속 얘기를 하냐면 <laughs> 내일이 이제 혁진이 오빠 도베르만 송사리 커플의 결혼식이에요. 근데 제가 그 결혼식에 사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 너무 침이 나왔다. 일단 좀 중요한 임무를 맡기도 했고, 그래서 저도 뭔가 다이어트를 해서 딱 제가 원하는 모습으로 입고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이어트를 한 거고, 미국 여행 일정 때문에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원피스도 사놨단 말이죠. <laughs> 내가 결혼하는 것도 아닌데 오바를 아주. 어쨌든 그 원피스를 또 핏을 예쁘게 내고 싶어가지고 다이어트를 하는 거랍니다. 오늘 밤에 출발을 해서 새벽에 도착해서 자고 내일 결혼식인데 오늘까지 좀 식단을 하지 않을까. 오늘의 적기. 집에서 촬영할 게 있어가지고 촬영하고 베이글 반쪽에다가 당근 라페. 이거 제가 첫날에 먹었던 것 같은데? 그릭 요거트 세트입니다. 냉털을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또 차렸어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고 운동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운동복을 입고 있어요. 촬영도 했고, 그리고 집에 와서 씻은 다음에 하동으로 <laughs> 아마 출발을 할 것 같아요. 어제 월치로 갔다 와가지고 아랫니가 조금 아파요. 헐.
카드와 명세.
응. 진짜 어디 놀러 가는 것 같다. <laughs>
대단하긴 하다.
무서워. 진짜 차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오.
안녕하세요.
Hi.
서울시장.
<laughs>
새로운 사람들 오는 거라 좀 긴장된다.
고생했네.
고생했어요.
와, 성공이다. 이호쌤 진짜 고생하셨어요, 진짜.
너무 웃기네. 아.
어, 너무 고생하셨어요.
일로와.
나갈까 봐, 나갈까 봐 무섭다.
일로와. 안 나가. 일로와. 아저씨 안 돼.